안녕하십니까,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주제는요, 투자에 꼭 필요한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조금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고요. 익히 아시는 분들은 친숙한 어, 용어입니다. 바로 자, 주식 투자 연구에서 꼭 필요한 백테스팅과 실데이타 검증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요. 자, 실데이타 검증이 왜 필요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증시토크에서 다루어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통 주식 투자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차트만 보고 어, 여기 패턴이 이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갔네, 요 정도만 단순하게 연구를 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엑셀을 활용한다든가 엑셀에 있는 비주얼 베이직을 활용한다든가 또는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램 language를 활용한다든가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를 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졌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투자 연구를 어떤 방식이 됐든 연구하는 분들이 백테스팅 과정은 일단은 거치십니다. 예. 단순하게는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 있는 시스템 트레이딩 차트부터 해서 프로그램 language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백테스팅은 하긴 하시는데, 자, 실데이타 검증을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왜 실데이타 검증이 중요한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 데이, 어떤 투자 전략을 완성하는 그 과정부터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통 전략을 만들 때는요, 어떤 아이디어가 머릿속에 뿅 하고 떠올라서 어, 그 전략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어, 체계화를 이제 알고리즘을 만듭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어, 요 조건에 맞게 어떤 상황에서 매수하고 어떤 상황에서 매도하고, 그게 이제 단순하게 기술적 차트에서 크로스하면 매수, 데드 크로스 나오면 매도, 이런 것도 있겠고, 어, 요즘 가치 투자를 정량적인 방법, quant 방법으로 하신 분은 어, 포트폴리오를 몇 개를 꾸려서 어떤 조건, 어떤 주기에 맞춰서 종목을 사르륵 바꾼다 라든가, 제가 자주 언급드리는 자산 배분 전략을 주기적으로 바꾸는 것도 저러한 전략 구상의 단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략이 만들어지게 되면요, 과거 데이터로, 과거 데이터로 백테스팅을 하게 됩니다. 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예, 그냥 풀 데이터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데이터로 백테스팅을, 시뮬레이션을 돌려봅니다. 그래서 그 시뮬레이션의 결과를 봐요. 아, 그래서 어, 이게 뭔가 의미가 있다. 어, 꾸준히 어떤 우상향하는, 너무 과체적화되지 않고 합리적인 수준에서 우상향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전진 분석이란 것을 합니다. 전진 분석은 <clears throat> 무엇이냐면요, 구간 구간을 데이터를 나눠요. 그래서 그 구간 구간 나누어진 데이터 안에서 어떤 최적화 과정, 그 변수를 조금씩 바꿔준다든가 이러한 작업을 조금씩 하면서 그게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적용했을 때 이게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드는지 그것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추적을 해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과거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성과가 나왔다. 어, 그렇다면은 그 다음 단계로는 실데이터 검증으로 가고, 실데이터 검증에서 끝나게 되, 검증이 완료되게 되면은 실전에 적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실데이터 검증이 시간이 좀 필요해요. 자, 하지만 사람들이 요 과정 전에 과거 데이터 backtesting만으로도 이게 엄청나고 따봉인데 그냥 실데이터 검증 필요 없다, 그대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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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backtesting의 backtesting이 가지고 있는 오류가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자, 관련해 가지고 제가 경험했던 과거 몇 가지 사례를 토대로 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자, 이것을 이해를 하시게 되면 왜 실데이터 검증이 필요한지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은요, 자, 러브펀드의 옛날 이야기, 예, 옛날 투자 경험담을 듣는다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보아주세요. 자, 일단 백테스팅 오류 첫 번째입니다. 이게 뭐냐? 예, 시간을 거슬러 간다. 어디로? 미래로. 어, 이런 상황 이게 좀 말도 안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매매 전략을 연구하다 보면요, 내가 의도치 않게 미래 데이터를 현재 시점으로 끌어와서 자, 매매하게 되는 그러한 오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람들은 어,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그 결과값을 보고 깜짝 놀라는 그런 상황이 왕왕 있습니다. 자, 과거 거의 뭐 십육 년, 육 년 전 일입니다. 어느 날, 예, 제가 겪었던 사례가 그랬습니다. 자, 이천삼 년 그때 당시는 한참 제가, 어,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 시-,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을 한참 연구하던 때였는데요. 자, 이런저런 연구를 하고 있는데, 자, 새벽 세 시. 와. 자, 그때도 정말 밤늦게까지 열심히 연구만 했던 것 같습니다. 새벽 세 시에 시뮬레이션을 짠 끝냈는데, 이거는, 와, 이건 나의 인생을 바꿔놓을 전략이다. 예, 그런 엄청난 성과가 나왔습니다. 수익률 곡선이요, 매우 매끈하게 쭉 우상향하는, 예, 엄청난, 예, 전략을 발견했어요. 자, 그래서 다음날, 자, 뭐 실데이타 검증 뭐 필요 있어? 무조건 투입! 예. <laughs> 자, 그런데 다음날 투입했더니 매매 시그널이 안 나옵니다. 자, 왜 그런가? 그 순간 생각을 해봤더니 코드를 다시 쫙 봤어요. 그랬더니 문제가 뭐였느냐? 오늘 아침부터 장이 시작됐다면 오늘 종가를 알아야지 매매 시그널이 발생되는 거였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니까 와, 어떻게 그런 뭐 단순한 오류를 만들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참 교묘했습니다. 예. 저도 <laughs> 그때 당시 저도 깜짝 놀라서 참 허탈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미래 데이터를 이용하는, 예, 이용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뭐 기술적 지표나 선물 시스템 트레이딩이나 이런 데뿐만 아니고 가치 투자 전략에서도 나타납니다. 어, 가치 투자 전략이 백테스팅을 하는데 어떻게 미래 데이터를 가져와서 쓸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은근히 많아요. 자, 사례를 들어드리자면요. 자, 연말에 재무제표를 토대로 해서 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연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연말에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해서 연말 주가를 토대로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종목을 발굴하겠다, 이런 가치 투자 전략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순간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게 무엇이냐? 그 오류는 무엇이냐? 바로 자, 우리가 연말에 재무제표가 연말 거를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없죠. 십이월 결산법인의 십이월 재무제표는 다음에 삼월에 나오잖아요. 미래 데이터를 가져오는 셈입니다. 기껏 나와봤자 삼 분기 것까지만 실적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 그거까지, 그것을 이용한다면 현실적인 데이터지만 연말에 연말 재무제표로 종목을 뽑는다? 그거는 미래 데이터를 가져와서 테스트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맙니다. 자, 그런데 앞서 언급드릴 때 미래 데이터를 썼던 저 이천삼 년에 제가 시스템 트레이딩 연구를 했을 때 엄청난 성과가 나왔다 말씀드렸는데, 가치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 데이터를 끌어오게 되면요, 엄청난 투자 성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자료는 저의 정기 세미나, 자, 자, 이 년 전에 이천십칠 년 구월에 했던 오십이 차 정기 세미나 때 언급했던 자료입니다. 자, 가치투자 기준으로 해서, 어, 포트폴리오를 꾸린 건데요. 자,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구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십육 년간 수익, 누적 수익률을 추적한 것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아래쪽 하단, 예, 요거는 이제 현실적 데이터. 현실적 데이터라고 한다면, 어, 최근 삼 분기까지 있던 데이터가 아니고 아예 그냥 멀리 일 년 전에 배당금을 이용한 배당 수익률로 고배당 종목을 뽑은 거예요. 좀 올드한 데이터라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육 년간 누적 수익률은 삼천팔백이십사 퍼센트, 연환산 십오 점 이 퍼센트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략이 미래 데이터, 미래 데이터를 사용하게 됐을 경우 이 의미는 올해 연말, 올해 연말 주가로 올해 연말 배당이 발표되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예, 배당 공시는 다음에 나오잖아요. 자, 그랬을 때 성과인데, 자, 연환산 십구 점 육 퍼센트. 오, 엄청납니다. 누적 수익률 만 삼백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과를 십육 년간 만들게 됩니다. 자, 이처럼 자, 미래 데이터를 억지로 끌어와서 백테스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엄청난 오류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연구를 할 때 이 점을 주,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어, 백테스팅 할 때 또 다른 또 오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오류로는 우리가 사용하는 주가인 수정 주가가 그 자체로 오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 이천 년 초반만 하더라도 증권사 차트를 딱 띄우면은 수정 주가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액면 분할했다 그러면 주가가 그냥 펑 하고 밑으로 꺼져 버립니다. 예. 요즘은 그 이전 데이터 보정해 가지고 이어주잖아요. 그것이 바로 수정 주가입니다. 유상증자, 무상증자, 액면 분할, 뭐 감자 등등등등등 그런 이벤트들이 있을 때 그 비율을 감안해서 주가를 수정해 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보거나 또는 투자 연구할 때 수익률 계산할 때 참 좋은 도구긴 합니다만 몇 가지 오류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어, 예전에 이천 년 초반 때 제가 대우증권, 지금은 이제 미래에셋 대우로 바뀌었죠. 대우증권 에이치티에스 차트, 예, 프로젝트에 갔을 때 저 수정 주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회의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참 어려웠었는데 두 가지 방안이 있어요. 하나는 단순하게 이제 비율로 예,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서 얼추 주가가 수정 주가로 돼서 쫓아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거래소에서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어, 태그를 하나씩 붙입니다. 데이터에. 이거는 액면 분할 뭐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붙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수정주가 비율을 조정하면 돼요. 그게 없을 때는 그냥 주가가 퍽 꺼졌다 그 비율 가지고 수정주가를 계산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요즘은 아마 예, 거의 완벽하게 수정주가가 되긴 했을 텐데, 아, 그래도 몇 가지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문제는 기업 합병 분할일 때요. 요거는 이제 수정주가 적용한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기업이 어떤 큰 기업을 잡아먹어서 합병이 됐다. 예, 그 주가가 의미가 있을 것인가? 그 약간 물음표고, 기업이 분할됐을 때, 아, 이건 정말 우리가 시, 그 어떤 가치 투자나 시스템 트레이딩이나 연구할 때 이건 참 골치가 아픕니다. 회사가 스플릿 될 경우에는 아, 이거 계산하기 힘들어요. 예, 좀 많이 복잡합니다. 수정주가로 될 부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과거 옛날 예, 전산이 제대로 체계화되지 않았을 때는 그 이벤트 태그가 예, 누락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과거엔 진짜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서 언급드릴 때 비율로 수정주가를 예, 보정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기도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런 이벤트 코드가 없을 때는 그럴 수가, 그랬을 수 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금 전에 언급드렸을 때 어, 주가가 하락, 이벤트로 인해서 하락 또는 상승했을 때 어, 단순 권리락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수정 주가가 만들어질 경우에는 아, 좀 복잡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주가가 크게 예, 요동치게 될 때는 그 비율 가지고 수정 주가가 자동으로 계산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어, 케이오티씨 종목 같은 경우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과거에 삼성 에스디에스 주가 예전 거를 보면은 이게 계속 매일같이 수정 주가가 적용이 돼요. 예, 이게 자동으로 비율로 예, 적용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당락을 수정주가에 반영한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참 좀 어려운 그런 난제이기도 합니다. 예, 가끔씩 한 몇 종목 중에 하나씩, 예, 한 열 종목 중에 하나씩은 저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 선례를 하나 예를 들어 보자면요. 천구백구십구 년 예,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자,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과 유월에 유상증자가 있었어요. 제법 큰 규모입니다. 자, 한 주당 주주 배정으로 해가지고 첫 번째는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되고 두 번째는 팔 점 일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때 당시 주가 대비해서 그래도 할인해서 예, 유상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권리락 표시만 있지 예, 수정 주가가 반영이 안 됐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예, 작지만 오류가 누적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백데이터로 검증을 했다 하더라도 자, 실데이터 검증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실데이터 검증, 이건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 이 전략을 검증해야 되겠다. 그러면 자, 오늘 시장부터 해서 땡 해가지고 실제 데이터로 수익률이 어떤지 계속 추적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 데이터로. 자, 저 같은 경우도 이천 년 초부터 해서 이천오 년까지는 가치투자 백테스팅으로 해가지고 검증을 했어요. 어, 이러한 가치투자 기준 의미 있네. 뭐 이런 어, 백테스팅을 했, 했다가 이천육 년부터 해서는 실데이터 검증으로 들어갑니다. 종목을 뽑고 수익률 추적하고 뽑고 추적하고 뽑고 추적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했어요. 그렇게 해서 삼 년을 실, 어, 실데이터 어, 검증을 한 후에 실전 투입의 전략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실데이터 검증을 하게 되면요, 그 기간 중에 뭐 유상증자나 무상증자, 기업 합병 분할 등등등등등등 시뮬레이션 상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직접 마주하게 되기 때문에 자, 실제 백데이터 시뮬레이션 상에서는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일 것으로 계산이 되던 게 그거보다 좀 낮게 실제 현실에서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한 과정을 실제 경험하고 밟게 되신다면요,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은 몇 단계 level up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그러한 연구 결과가 자, 연구 결과만으로 있는 허상이 아니고 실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 전략을 직접 만들지 못하시더라도 자, 그렇게 실데이터 검증까지 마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의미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투자 전략을 만나시게 된다면 그것을 어, 차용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예, 우리가 투자 전략을 정립하는 데 하나의 예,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러브펀드의 증시토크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만 그래도 끝까지 보아주신 우리 시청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자, 항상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의 이 증시토크 영상은 칼럼을 예, 또 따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 그러면 칼럼 링크를 예, 영상 상세 보기에 남겨 놓을 테니까요. 그것을 보시면서 조금 더 어, 자세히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내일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